네, 안녕하세요. 한국외국어대학교 융합인재대학 교수 임대근입니다. 大家好，我是韩国外国语大学融合人才学院教授林大根. 융합인재대학 융합인재학부는요, 이십일 세기의 사회적 수요를 고려해서 여러 학문 분야를 함께 공부하는 그런 학부가 되겠습니다. 저희가 다섯 개의 큰 모듈을 가지고 있는데요. 통번역 모듈, 국제전략 모듈, 문화산업 콘텐츠 모듈, 융합 비즈니스 모듈, 아이씨티 and 에이아이 모듈, 이렇게 다섯 개의 큰 모듈이 있습니다. 학생들은 이 다섯 개의 모듈 아래에 개설된 열세 개의 모듈 중에서 세 개의 모듈을 선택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. 이십일 세기는 단 하나의 전공, 단 하나의 학과만을 공부한다고 해서 훌륭한 인재로 양성될 수 있는 시기는 아닙니다. 우리가 살아가야 될 이 시대는 다양한 복합적이고 융합적인 전문가를 원하고 바라는 시대입니다. 다양한 분야를 함께 공부할 수 있도록 어, 학생들을 위해서 열세 개의 세부 모듈을 어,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. 통번역 모듈에는 모두 세 개의 세부 모듈이 있습니다. 영어 통번역, 아랍어 통번역, 중국어 통번역 모듈이 개설되어 있고요. 국제전략 모듈에는 모두 네 개의 세부 모듈이 개설되어 있습니다. 이탈리아 이유 전략, 영미 국제전략, 중동 이슬람 전략, 중화권 전략 이렇게 개설되어 있고요. 문화 콘텐츠 모듈에는 역시 세 개의 모듈이 개설되어 있는데요. 테크노 미디어 디자인, 게임, 한류, 패션, 관광 세부 모듈, 이렇게 세 개의 모듈이 개설되어 있습니다. 융합 비즈니스와 아이씨티 에이아이는 똑같은 이름으로 각각의 하나의 모듈들이 개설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다 합하면 열세 개 모듈이 되는데요. 학생분들은 이 열세 개 모듈 중에서 자신이 원하는 세 개의 모듈을 선택하게 됩니다. 그 중에 하나는 필수 모듈로서 어, 외국어 모듈 중에서 하나를 반드시 선택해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융합인재학부의 특징은 어, 어떤 학과에서도 볼 수 없는 다양한 전공 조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이론적으로는 융합인재학부는 학생의 희망에 따라서 백 개가 넘는 전공 조합이 가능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예컨대 외국어 모듈과 국제전략, 그리고 문화 콘텐츠, 경영, 그리고 아이씨티 에이아이 모듈을 섞어서 스스로 창조해낼 수 있는 전공의 개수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 중에 학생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설계하면서 자기주도적 학습을 해나갈 수 있다는 것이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기존의 학과나 전공이 주어진 대로 학생들이 공부를 해, 해왔다면 이제는 학생들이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설계하고 스스로 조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융합인재학부의 가장 큰 장점이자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아, 한 가지의 전공만을 가지고 특정한 직업 하나를 선택해서 평생 동안 그 직업에 종사하던 시대는 이제 지나갔습니다. 이제 앞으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야 될 세계인들은 다양한 분야의 다양한 경험들을 평생 동안 하면서 여러 가지 직업들을 선택하고 또는 여러 가지 창업의 기회들을 갖게 될 것입니다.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세계인과 함께 소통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것입니다. 영어를 비롯해서 중국어나 아랍어를 통해서 세계인과 더불어 소통하면서 우리의 무대를 세계로 삼고 그 세계 안에서 다양한 분야, 즉 문화 콘텐츠와 외국어가 결합하거나 문화 콘텐츠와 경영이 결합하거나 국제 전략과 경영이 결합하거나 하는 다양한 모듈의 결합들이 결국은 학생들이 세상으로 나가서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취업과 진로 설정에 귀중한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한국외국어대학교 융합인재대학으로 오십시오. 이십일 세기 여러분의 세계를 항해할 여러분의 미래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.